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유월에 어, 있을 종합운, 예, 닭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예, 말띠 올렸고요. 어, 토끼띠 올렸고, 세 번째로 지금 어, 닭띠분들, 예, 사월에 이어서 오월의 현재 흐름과 유월에 다가올 어떤 변화와 흐름, 예, 또 행운의 컬러 이렇게 해서 추가적인 카드 다섯 장으로 예, 미리 보겠습니다. 네, 유월에 닭띠님들, 예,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예, 보라 컬러를 행운의 색깔로 또는 부정적인 탁한 흐름의 컬러로 이렇게 잘, 어, 소화를 하시면은 이 색깔도 우리가 그 의상이라던가 그날 오늘 기분이 되게 좀 이렇게 우울하고 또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옷을 우리가 색깔을 오늘 무슨 색깔을 입을까 했을 때, 예, 유월에 아마 보란 색깔이, 어, 닭띠님들에게는 행운과 어떤 희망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컬러로, 예, 잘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섯 장의 카드로, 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왕카드입니다. 예, 왕카드는 옛날 우리 아버님들 굉장히 고지식하지 않습니까? 독재, 독선, 아집, 자기 주관이 굉장히 뚜렷하다고 할 수 있죠. 예, 어, 어떠한 그런, 어, 무소의 뿔처럼, 예, 우리가 혼자서 묵묵히 앞만 보고 가세요라는 그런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사회생활에 있어서는 조금 그다지 뭐 우리가 융통이 없다고 해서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닭띠님들에게 유월은 이게 필요합니다. 어, 독하고, 어, 독하고 독선, 어, 어떤 자기 아집, 자기 고집, 예, 그게, 어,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라는 거는 그냥 앞만 보고 묵묵히 자기 주관적인 어떤 생각과, 예, 내 독선 아집이 필요한 그런 해라는 겁니다. 유월. 그게 남에게 피해는 주지 않습니다. 예, 유월에 피해는 주지 않는 거죠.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어, 모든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유월 한 달은, 예, 냉철하고, 어, 좀 자기 주관이, 어, 투철하고, 예, 주관이 좀 뚜렷한 그런, 어, 한 달이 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예, 황제 카드는 우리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는 다양한 여러 가지 의미가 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월의 닭띠님들의 종합운으로 보면, 어, 약간 자기가 그동안 노력해왔던 어떤 성과물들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는 상태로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일을 열심히 음, 해 나가신다면 어, 닭띠님들이 원하는 어떤 목표와 성공, 어떠한 그 계획이, 어, 있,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과연 우리가 그 계획이 언제쯤 이루어질까? 뭐 언제 이게 어, 성공할 수 있을까? 계획인 거지 마냥 그게 어떤 결정 결과로서 확실하게 일단 이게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이 황제 카드라는 건 자수성가입니다. 예, 누구의 도움 없이 나는 혼자서 여기까지 해왔다. 우리가 인생이 백 퍼센트라면 아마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에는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참고로 이, 삼 년, 뭐 삼, 사 년 개인의 적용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어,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 어떠한 나의 일, 나의 성공, 나의 목표가 예, 아마 이, 삼 년, 뭐 삼, 사 년 이렇게 짧게, 음, 길다면 길지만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라는 추가적인 메시지고요. 유월에도 예, 혼자서 무언가 열심히 무난히, 어, 무단히 이렇게 해 나가려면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예, 이거는 남들이 그렇게 알아주지 않는 거죠. 나만이 내가 마음속에서 원하는 성공, 어떤 목표, 어떤 성취감을 위해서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무던히 나 자신하고 싸워서 이겨내야 됩니다. 예, 그 나 자신하고 싸워서 이겨내지 못하면 내가 어떻게 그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어떠한 그 원하는 것을 쟁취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유월에 지금도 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지 조금 힘들고, 음, 내 마음이 힘들 거다라는 건데 무조건, 어, 포기하지 마시고, 예, 그냥 했던 거, 어, 원했던 거 그거를 묵묵히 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어, 굉장히 희망적이면서, 어, 내가 좀 이렇게 힘드는, 어, 힘들지만 어떤 미래적인 어떤 그런 성공의 어떤 희망에, 희망이 있는, 어, 카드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투쟁 뒤의 활동이라는 건데, 음, 고래 두 마리가 바다에 이렇게, 어, 사이좋게 항해를 하는 거죠. 투쟁 뒤의 활동, 말 그대로 우리가 힘든 상황 뒤에, 어, 그동안 내가 굉장히 누군가 사회와 사람과 나 개인의 싸움과 어떤 이렇게 막, 어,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왔다면은 아마 유월에는 좋은 파트너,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성이 아니고 동성 간에 나하고 같이, 어, 소통되고 내 마음을 좀 알아주고, 예, 나도 상대의 마음을 알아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 원하는 일에 어떤 동지 파트너 이렇게, 어, 그런 좋은 사람, 좋은 친구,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람이 아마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유월에 그러한 분이, 어, 나, 어, 나한테 나타나서 좋은 인간적인 관계로 어떤, 어, 좋은 파트너로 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번째 카드는 백마탄 기사입니다. 예, 말 그대로 여기서 타로에서 백마탄 기사의 의미는, 어, 맹목적이고 조건 없는 사랑, 예, 낭만적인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어, 닭띠님들, 어, 자신도 그런 사람인 거죠. 예, 변하지 않는 어떠한 마음들, 어, 일심으로 가는 마음들, 예, 그리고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예, 우리가 요즘에는 조건 따지고 못 따지고 못 따지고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그 뭐 당연히 따질 거, 음, 따져야 되지만 그래도 특히 닭띠님들의 어떤 그거 지고지순한, 어, 남자든 여자가 됐던, 그래서, 어, 누군가 내 옆에 있거나 아니면 또 없거나, 어, 뭐 그건, 어, 중요하지 않고요.
내가 마음에서 변하지 않는 사랑, 순수한 사랑, 어떤 맹목적인 조건 없는 사랑, 따지지 않는 사랑, 예, 그러한 백마탄 기사가 내 옆에 있고 어, 나타날 수도 있고, 예, 나도 또 그러한 마음이라는 거죠. 같은 마음의 사람을 어, 지금 같이 있거나 만날 수 있다라는 거니까, 예, 그런 거 연애운에 있어서는 굉장히 뭐 어쨌든 어, 닭띠님들이 원래 고집이 세지 않습니까? 예, 다 그런 거 아니지만, 예, 하나밖에 잘 모르는 그런 어떤 독재의 어떤 그런 독성 같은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개개인에 따라서 그 성향적인 거를 잘 파악해서 유월에 그 흐름대로 나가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카드로는 가정의 화목 카드입니다. 예, 그림대로 뭐 포도가 풍요하게 지금 매달려 있고 가정의 화목한 그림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타로에서 포도는 풍요를 상징합니다. 예, 그리고 내 가정이 어쨌든 행복하고 편안하고 안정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내 가정의 안위와 편안함 걱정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어, 하여튼 유월에는 내 가정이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되고, 예, 행복하다라는 닭띠님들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어쨌든 머니도 좋지만 내 가정의 행복, 내 어떤 주위 사람들, 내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편하고 행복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 닭띠님들은 유월에 굉장히 그, 어, 카드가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자기 아집과 어떤 자기 주관적인 거, 어, 독재, 독선, 음, 좀 냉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닭띠님들이 굉장히 우유부단한 성격들이 좀 많습니다. 예, 뭐 이렇게 약간 흐지부지할 수도 있고요. 예, 왜냐하면 제가 닭띠라서, 음, 예, 좋기도 하지만 또 독할 때는 독하고, 어, 하지만 유월에는 굉장히 어떤 냉정함, 냉철함, 어떤 그런 독함들이, 예, 나도 좋지만 상대방들에게도 굉장히 그 흐름이 좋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마음을 좀 강단을 가지고 강하게 좀 마음을 어떤, 어, 마음을 좀 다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유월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또 그리고, 어, 그렇게 돼야 될 것 같다라는, 어, 닭띠님들 흐름 좋습니다. 예, 몇 년, 몇 년 어떻게 보면 다 힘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서서히 아마 그 하반기로 해서 이제 유월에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좋은 흐름이, 어, 된다라는 그런 카드의 전체적인 이미지이니까 유월에 닭띠님들, 예, 가정의 행복과 화목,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